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백칠십오 번째 챕터. 행위의 발생 과정과 그 의미. 불교의 업을 행위라는 개념으로 환원하여 보았다. 그러나 행위란 개념은 그 발생에 관한 한 업과 완전히 같지는 않다. 연기는 업의 발생 과정이지만 행위의 발생과 상이한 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일반적으로 행위가 어떠한 과정을 거쳐 나는가 하는 데에 관하여 여러 가지 설명이 가능하다. 지금 심리학적인 해명의 하나로서 연기론과 비교하여 보자. 심리학적인 해명에 따르면 일체의 표상의 생원은 감각이라고 생각한다. 외부로부터의 자극이 감각을 자극하고 거기에 의해서 쾌불쾌라는 느낌이 생긴다. 그 쾌불쾌의 느낌이 표상과 결합되어 욕구가 되거나 혐오가 되는 것이다. 이러한 감각의 결부에서부터 갖가지의 복잡한 인식이라든가 의욕 행위가 발생한다. 그러나 쾌불쾌라는 감정이 생기는 근거는 그것이 육체적인 생활을 유지 증진케 하든가 그렇지 않든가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한다. <clears throat> 이러한 심리학적인 해석은 심리학에만 국한되지 않고 누구라도 예상할 수 있는 일반론이라고 하겠다. 그러나 하여간 이러한 해석은 연기론에 의한 행위의 발생 과정과 다음 네 가지 점에서 큰 차이를 나타내고 있다. 첫째, 심리학적인 해석은 감각에서 시작하여 행위에서 끝마친다. 행위가 종국이다. 이에 대하여 연기론은 행위를 비롯하여 전개하는 인간 존재의 실태이다. 행위는 시작은 있지만 끝은 없다. 행위의 생원은 감각이 아니라 지의 차원에 있다. 그것은 무명에 둔다. 무명이란 생리적인 감각도 아니요 심리적인 감정도 아니다. 지적 차원에서 파악된 자각이다. 생리적 차원이라면 행위 발생 후로서 거론되고 있는 바의 식, 명색, 육처, 촉, 수, 예, 취, 유라는 팔지가 이것과 상응할 것이다. 심리학적인 해명으론 두 번째, 현재에서의 행위가 문제인데 연기론에서의 행위는 과거의 행위이다. 행위란 감각을 수반한 쾌불쾌의 감정에 따라 결정된다. 세 번째, 고 하는 것이 심리학적인 설명이지만 연기론에서의 행위는 선악에 의해 규정되는 것이라고 한다. 행위의 동의는 감정이 아니고 선악이라는 지적인 판단작용이다. 네 번째, 외적인 자극에 의한 감각을 생원으로 하는 심리학적인 행위로는 밖의 것과 안의 것, 객체와 주체의 실제성을 예측한 실체로서 있다. 주체는 객체에 의해 일방적으로 자극된다고 하는 수동적인 입장에 놓여 있다. 따라서 주체는 객체를 바꿀 수는 없다. 연기론에서의 행위는 무명을 기원으로 하는데 무명이라고 해서 행위 밖에 존재하는 실제가 아니다. 만약 실제적인 시원이라 한다면 수론의 사고방식이 된다. 무명은 가장 중요한 법이기 때문에 시원의 위치에 있게 된다.
이러한 불교적 시원론은 후세의 아비다르마 불교자인 붓다고사의 해석이지만 정확한 해석이라고 보겠다. 무명에 연하여 행이 있고 와 동시에 무명이 멸함에 연하여, 연하여 행멸한다고 일컫듯이 무명을 명으로 바꿀 수가 있다. 무명은 바뀔 수가 없는 외적인 존재는 아니다. 즉 연기론에서 행위는 생성되는 것이지만 소멸될 수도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음으로써 연기론에서의 행위는 종교적 실천적인 관심에 기초하고 있다. 그러므로 불교에서 사용하는 행위라는 개념은 업인데 이는 또한 다음의 세 조건을 갖춘 개념을 말한다. 첫 번째, 선악의 판단 아래 있으며, 두 번째, 시간적으로는 삼 세에 걸친 것이고, 세 번째, 지적이며 어느 때라도 무명에서 명예로 상승하거나 또는 명에서 무명으로 전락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clears throat> 연기론은 무명을 기인으로 한 생사의 세계라고 하는 인식과 깨달음의 세계의 동경과는 모순되는 것 같이 생각될지도 모른다. 그것은 모순이 아니다. 그것은 생사의 세계라는 무명은 무시무례로 업에 의해 정해진 것이지만 그것은 자신의 무명 때문이며 책임을 질 자는 자기이다. 생사세계를 떠맡는 것으로서의 자각이 자신의 인생을 무명으로 만든 것이다. 이와 같은 자기 반성이 무명을 명으로 전환하기 위한 행위를 일으키는 것이다. 그것을 중도의 실천이라고 한다. <clears throat> 무아의 중도사상. 업의 사상은 선인낙과 악인고과라는 윤리적인 설상을 사용하여 인륜사회에 상응한 도덕적 질서를 부여하였다. 그와 동시에 인간 존재의 구조를 해명하려는 철학적인 사명을 부여받았다. 신심의 통일체로 생각되었던 인간 존재도 분해하여 보면은 과거에서 미래에 나란히 연속된 하나의 현상에 불과하다는 것이며 연속되지 않거나 정지된 소위는 그 어디에도 있을 수 없다는 것이다. 일단 우리들이 오간으로서는 정지된 것의 불연속적인 실체로 보이는 것이라도 연속하는 가운데의 운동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연속은 불교어로서 상속이라는 수로인데 인간 존재는 이러한 상속이다. 인격, 주체, 행위자 등에 의해서 나타나는 자기 동일성은 불연속적인 연속이라는 것이다. 불연속으로서의 오간에 감지되고 있는 나는 실은 연속 가운데 현상된 존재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이 삼세에 걸친 무수한 업을 요소로 하는 인간 존재의 구조이다. 업에 의한 존재라는 것은 무아라고 말하고 된다. 무아이기 때문에 업의 존재이며 업이기 때문에 무아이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원시 불교에서 의미하고 있는 무아란 나의 상대적인 부정이며 후세의 불교에서 확대 해석된 절대 공으로서의 무아는 아니라는 것이다. 전자의 무아를 나의 논리적 부정이라고 하면 후자의 즉 대승불교에서의 의미하는 무아는 논리를 초월한 체험적 부정이라고 말하고 싶다. 절대 무아는 상대적, 상대를 초월한 곳에 있는 것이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체험의 세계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행위의 주체자는 존재하지 않고 나도 존재하지 않으니 필경 무아라고 한다면 행위란 무엇인가, 누구의 행위인가 이렇게 추구하면 거듭 실제적 나를 세워야 한다. 이미 부정된 나가 반대로 조정되면 추구는 영원히 계속되고 나의 부정도 무한히 계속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이제 능동적인 실천의 논리는 어디까지나 나오지 않은 채 불가지론에 빠지고 만다. 그래서 무아론의 진의는 다른 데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아야 한다. 고탐하여 자기가 행하여 자기가 누리는가, 바라문이여 자기가 행하여 자기가 누린다고 하는 그것은 하나의 극단이다. 고탐하여 남이 행하여 남이 누리는가, 바라문이여 남이 행하여 남이 누린다는 그것은 하나의 극단이다. 여래는 이러한 두 극단을 떠나 중에서 법을 설한다. 무명에 의해 행이 있고 내지 노사가 있다. 행위를 하는 자가 스스로 그 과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도 일방적인 것이며 타자가 지어 타자가 받는다고 말하는 것도 일방적인 견해이다. 그 두 극단은 상대적으로 논단한 것으로 일방적으로 단정할 수는 없는 것이라고 설해. 여기서 상호 상이한 논리를 들어 두 극단의 실체성을 배척한다. 무아라고 설하였던 것은 존재의 상위성, 상대성임을 의미하였다. 두 존재의 실제성은 존재 그것에는 없고 양자의 관계성, 상위성, 연기성 위에서만 있게 된다는 것이다. 이 관계성을 중이라는 개념으로도 불렀다. 그리하여 관계성을 의미하는 중은 <clears throat> 두 존재의 중간이라는 의미도 아니고 또한 그 어느 쪽도 아닌 진중이라는 의미도 아니다. 중은 그러한 논리적인 중의 뜻은 없이 무명에서 시작하여 노사에서 끝마치는 생사세계 그것을 초월하여 가는 길인 것이다. 무명에 연하여 행이 있다. 이것은 모두 고원의 집이다. 무명의 남김없는 멸에 연하여 행의 멸이 있다. 이것이 모두 고원의 멸이다. 생사세계를 초월해가는 방법이 중의 로이다. 이것은 구체적으로 여덟 가지의 바른 도이다. 로에는 사제, 팔정도 등 여러 가지 길이 있다. 로란 방법론이라는 뜻이다. 그러한 길 가운데 하나가 팔정도이며 도인 것이다.
로와 도는 동일하게 사용되기도 하지만 원시불교에서는 전자를 후자보다 넓은 의미로 쓰고 있으며 후자는 전자에 포함되는 용법이 있다. 원시불교에서 중의 로라 하면 팔정도를 포함한다. 그런데 대승의 중관학파에서 중도라 할 경우에 도란 원어는 프라티파드이며 팔성도의 말가는 아니다. 따라서 대승의 중도는 마디히야마 프라티파드이지만 이지 마디야마 마, 말가라고는 말하지 않는다. 그것은 어쨌든 생사를 넘는 중의 로로서 팔정도가 제시되고 있다. 팔정도는 바른 일상생활의 처사이다. 바르다란 어떠한 것인가? 말할 필요도 없이 그것은 중의 로인데 중의 로란 위에서 논한 바같이 두 극단의 실체성을 부정하는 것이다. 다시 두 극단의 실체성을 부정한다 하면 양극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양극의 상호 상이한 관계성을 인식하는 것이며 양극을 관계성에서 포용하여 그 효용성을 얻는 것이다. 만약 양극을 제거해버리면 관계성도 무로 돌아간다. 이래서는 허무론에 빠지고 말 것이다. <clears throat> 그리하여 함정이 있을 수 있으므로 생사의 인생을 허무로부터 구제하려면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우선 모순으로 가득 찬 현상들의 관계성을 인식하지 않으면 아니 될 것이다. 관계성이 인식되면 현상들의 효용성을 얻을 수 있다. 이는 또 인생의 의미를 부여해주는 것이기도 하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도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간씩 해서 여기 동방문화대학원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성북구 성북로 이십팔 길 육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등록기간은 일 학기는 삼월과 사월, 이 학, 이 학기는 팔월과 구월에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시에 이 전화번호와 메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